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사랑TV와 함께하는 꿈사랑 오늘 성경 시간입니다. 매일 꿈사랑TV와 함께하시면 6개월 동안 성경을 일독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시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같이 성경을 읽을 텐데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실 수 있는 장소를 찾으시고요. 주변을 정리하신 후에 조용히 기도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되셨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역대상 6장부터 10장, 그리고 10편, 109편입니다. 역대상 6장. 레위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앗과 무라리오 그앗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라엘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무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오와 엘라살과이다말이며엘라살은비나스를 낳고 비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기를 낳고 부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라를 낳고 아마라는 아이두불 낳고 아이두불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스를 낳고, 아이마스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요하나를 낳고, 요하나는 아사라를 낳았으니, 이 아사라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라는 아마라를 낳고, 아마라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롬을 낳고, 살롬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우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누부간 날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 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엘과 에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 아들들은 말리와 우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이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자는 곧 그의 아들 림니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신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 아들은 여아들에이며 그 아들에게서 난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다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 이러하니 그 아들은 소베요 그 아들은 나하시오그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하며 그 아들은 엘가나라 무웰의 아들들은 마다들 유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오, 그 아들은 립니오, 그 아들은 시므이오, 그 아들은 우사요그 아들은 시므아요, 그 아들은 학기아요그 아들은 아사야하더라. 언약궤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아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한 자와 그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유엘의 아들이요, 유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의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의 아들이요, 마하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유엘은 아사라의 아들이요, 아사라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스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라의 아들이요. 이사는 그아세의 아들이요. 그아스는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갸의 아들이요. 베레갸는 시무의 아들이요. 시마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아의 아들이요. 바세아는 말갸의 기 아들이요. 말기갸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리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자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심의의 아들이요. 야하세 아들이요 야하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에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 서 식물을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루기 아들이요 말루는 하사베아의 아들이요 하사베아는 아마아의 아들이요 아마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반의 아들이요 반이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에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사손들은 번제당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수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사손들은 이러하니라. 그 아들은 엘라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아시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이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레 하요. 그의 아들은 아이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이마시이더라 그들이 거주한 곳은 사방지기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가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헤스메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메과 그 초원과 아나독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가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10성읍을 주었고 게르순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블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집이 뽑아 주었더라. 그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마함과 그 초원과 베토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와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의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라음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루손 자손에게는 문하세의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곤란과 그 초원과 아스도롭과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뭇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푸곡과 그 초원과 루흡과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몽과그 초원과 기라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수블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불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곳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목과그 초원과 메바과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 지파 중에서 길라세 라목과 그 초원과 마나임과 그 초원과 스본과그초과 야셀과 그초을 주었더라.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습과 시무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비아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메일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우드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 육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데아와 요엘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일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에 우두머리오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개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료에네와 오무리와 여리못과 아비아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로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이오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일이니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만 7천 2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숲빔과훗빔이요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과군니와 예슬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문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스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 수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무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부아시니 슬로부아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미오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라스의 자손이라. 길라앗은 마길의 아들이요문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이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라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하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 윗성 베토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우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요. 그의 아들은 여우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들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라니요. 서쪽에는 캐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낙과 그 주변 마을과 무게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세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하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와시니 아블렛의 아들은 이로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엘아요 얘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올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아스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6천명이었더라. 역대상 8장 베냐미 나은자는 마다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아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웃과 아비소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만과 후람이라 에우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이후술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독과엘바아을 낳았으며 엘바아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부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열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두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이오와 사삭과 열해목과 스바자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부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자와 무슬람과 히스기와 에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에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와와 브라야와 시무라슨 다 시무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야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분느엘은다사삭의 아들들이요. 탐스레와 스아리아와 아달랴와 야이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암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부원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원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가며 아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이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이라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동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아스이며아아스는 여호왓다를 낳고 여호왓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엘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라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복으로와 이스마엘과 사랴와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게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 5 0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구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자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소 자손 중에 우대인이 그는 암미후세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는 여우엘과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니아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파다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디야와 여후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니, 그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세 현손이요, 아히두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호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슬레미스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스마야인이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인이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사 증손이며 또 오바댜인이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인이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에가나의 손자라 느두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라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중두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라아살의 아들 비느아스가 옛쪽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우셀레마의 아들 스가랴는 회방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레위사람 대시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자손 살롬의 마다들 마띠데라 하는 내위사람은 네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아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쥐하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다들은압돈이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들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로시며. 미글롯은 시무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리라. 무리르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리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웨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디아와 하나니라, 아슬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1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치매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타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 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의 도망한 것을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업들을 버리고 도망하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산에 엎드러졌음을 보고 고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리안 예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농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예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시편 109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을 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혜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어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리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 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뼈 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와께 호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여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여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